두 내외는 이제 40년간 넷을 키워놓고 이제 좀 쉬나 싶었는데 자식들이 돌아와서 서로 모시겠다 그래서 아주 골머리를 앓는 역을 두 분이 오늘 환상의 호흡을 맞춰주실 건데요. 네. 두 분, 예, 왼쪽부터 예, 한번 웃어주시겠어요? 예, 사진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 약간 오른쪽에도 우리 카메라 기자님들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고요. 대기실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손을 꼭 잡고, 예, 너무 사이좋게 함께. 네, 이승준 씨는 회사 사정으로 해직당한 전직 정치부 기자 한성훈 씨의 역을 맡으셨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사업까지 잘 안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아버님네 빌라로 들이닥치는 첫 번째, 예, 첫째 아들 내외 역을 맡아주셨고요. 왼편부터 한번 살짝 봐주시겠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한번 봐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태가, 예. 자, 그리고 이제 작은 아들, 네. 한성식은 변호사 출신의 어줍잖은 시사평론가고요. 또 강희숙은 돼지 엄마로 불리는, 예, 전셋값 논쟁을 벌이다가 그냥 무작정 방배동 아버님네 빌라로 밀고 또 들어오는 역할을 맡으셨다고 합니다. 자, 왼편부터 두 분, 예, 함께 살짝 봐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유, 또 스몰 하트를, 예, 가운데 쪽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무대 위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막내 아들 혼자 이렇게, 어유, 뭐 훤칠하시죠? 예. 컨텐츠 마케팅 센터에 잘 나가는 젊은 본부장 역할을 맡으셨다고 하는데요. 대만에서 우연히 만난 오동희로 인해서 지금껏 가져보지 못한 설렘을 느끼게 되는 그런 역할이라고 합니다. 네, 가운데 쪽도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이태환 씨 무대 잠시 계셔주시고요. 함께 또 짝을 맡게 될 오동희 역의 박은빈 씨, 예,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막내 아들 한성준과 이제 러브라인을 이루게 됐는데요. 뭐 이 두 분이 함께 계신 것만으로도 많은 또 여성 팬들과 남성 팬들이 아주 설레하실 것 같습니다. 네, 왼편부터 한번 봐주시고요. 예.
자, 이제 가운데 한번 보실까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두 분 서 계신 채로 예, 박미주 역의 이슬비 씨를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성준이 다니는 회사의 상속녀죠. 오랜 세월 이 또 성준의 사랑을 기다리는 여인을 네, 이렇게 또 아유 부럽습니다. 예. 이태환 씨 좋으시겠어요? 아우, 입가의 미소가 예, 예. 이렇게 삼각관계가 또 예, 구도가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세상을 다 가진 표정이네요. 예, 좋습니다. 세 분 잘 부탁을 드리겠고요. 이태환 씨, 이슬비 씨 감사드리고요. 박은빈 씨도 단독 촬영 잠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왼편부터 살짝 봐주시겠어요? 박은빈 씨가 맡은 오동희는 사고뭉치 오빠 때문에 쫄딱 망해가지고 사돈의 옥탑방에 살게 되는 처지인데요. 한성준 본부장의 회사에 계약을 하게 되면서 씩씩함을 잃지 않은 보조작가 역할을 맡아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4차원 음유시인 한정은 역을 맡으셨습니다. 이수경 씨. 한정은은 아버지 한영섭의 조카인데요. 여행작가 겸 가수 겸 작곡가 겸 기타리스트 겸 뭐 이렇게 많습니까? 타로점 카페 주인 겸 한때 라디오 작가까지 정말 자유로운 영혼을 맡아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수경 씨 잠시 계셔 주시고요. 김재원 씨와의 예, two shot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투자회사 대표 출신이지만 또 신축빌라 현장 소장으로 위장한 베일에 쌓인 인물 이현우 역을 맡아주셨습니다. 성격 좋고 싹싹하고 이렇게 멋진 이현우의 등장으로 주변 인물들이 들썩이게 된다는데 어떤 배경이 있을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수경 씨 대기실로 잠시 모시고요. 김재원 씨 단독샷 촬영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편부터 좀 봐주시겠어요? 네, 지난 작품인 스캔들도 그렇고 워낙 MBC 드라마에서 많은 또 사랑을 받아오신 김재원 씨의 이번 작품도 아주 기대가 큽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재원 씨 잠시 자리에 계시고요. 이제 전 출연진 모두 무대 위로 오셔서 단체 사진 촬영을 좀 예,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모두 예, 무대 위로 다시 한번 네, 11분이나 지금 오늘 함께 해주셨습니다. 말 그대로 대가족 드라마답게 네, 모두 무대 위로 모시겠고요. 우리 예, 좀 가족끼리 예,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가운데 좀 서주시고 네, 네네. 뒤쪽으로 조금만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각자, 예, 자기 짝꿍들 찾아가시면 됩니다. 예. 네네. 자기 짝꿍들 찾아가시면 되고요. 저기 이태환 씨 이렇게만 서시면은 이슬비 씨가 너무 서운하시니까 아까처럼 예, 가운데 예, 예. 아, 또 행복해지시네요. 예, 예. 자, 요렇게 네, 아버님 어머님을 가운데 두고 자, 기자님들 다 어떻게 자리가 됐죠? 자, 일단 그러면 우리 배우분들 왼편부터 한번 함께 한번 좀 봐주시겠습니까? 예. 네. 되셨죠? 이제 가운데 쪽 예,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모두 자리에 잠시만 계셔주시고요. 극을 이끌어갈 수장이시죠. 우리 이대영 PD도 잠시 무대 위로 모시고 함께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대영 감독님께서 우리 김창완 씨 옆으로 가셔서 예, 함께 예, 부부 사이를 가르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저기 감독님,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왼편부터 다시 한 번만 예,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왼편 사진 촬영 마무리 짓고요. 자, 이제 가운데 쪽 한번 봐주십시오, 모두. 네. 네, 화이팅! 자, 제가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아버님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우리 출연 배우분들과의 포토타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배우분들은 앞에 성함이 쓰인 자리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통해서 예, 단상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많은 배우분들이 애정과 또 사랑을 갖고 제작 발표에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기자님들도 오늘 많이 와주셨는데 또 많은 한 분 한 분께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